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생명이 지구상에서 가장 혹독한 환경에 맞서 살아남는 놀라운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쌀 한 톨보다도 훨씬 작은 크기로 세상에 나와 엄마의 도움 없이 오직 자신의 힘으로 빽빽한 털을 기어 올라 주머니 속으로 향하는 아기가 있다고 말이죠. 심지어 엄마는 그렇게 연약한 아기를 주머니에 품은 채로 또 다른 아기를 임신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캥거루의 출산 여정은 그야말로 경이로움과 기이함의 연속이랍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생명의 탄생을 넘어 자연이 설계한 가장 독특하고 치밀한 생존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토록 특별한 번식 전략이 호주의 혹독한 자연 속에서 캥거루 종족을 굳건히 지켜왔는지 그 전모를 함께 파헤쳐 볼 시간이죠. 지금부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캥거루의 신비로운 세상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포유류의 출산과는 완전히 다른 상식을 파괴하는 캥거루의 탄생은 언제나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막 태어난 캥거루 아기는 정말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작습니다. 마치 젤리빈 하나 혹은 작은 쌀알 하나를 연상시키는 크기라고 하면 그 연약함이 조금은 와닿을까요? 이 작은 생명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혹독한 생존 경쟁에 내몰리게 됩니다. 어미의 따뜻한 품에 안겨 세상에 나오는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캥거루 아기는 어미의 산도에서 꿈틀거리며 기어나오는 순간부터 스스로의 힘으로 첫 여정을 시작해야만 하거든요. 어미 캥거루는 아기가 태어나는 동안 그리고 그 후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배에 난 털을 핥아 아기가 지나갈 길을 만들어줄 뿐이죠. 이 작은 아기는 앞발을 겨우 움직여 어미의 빽빽한 배털을 필사적으로 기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은 마치 거대한 산을 오르는 등반가와도 같죠. 아기가 가야 할 길은 어미의 젖꼭지가 있는 육아낭, 바로 주머니입니다. 이 짧지만 험난한 여정은 아기의 생존을 결정짓는 첫 번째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작고 연약한 존재가 어미의 도움 없이 스스로 그 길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그야말로 경이롭고 충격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침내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한 아기는 그곳에서 생애 가장 중요한 성장기를 보내게 됩니다. 캥거루의 육아낭, 즉 주머니는 단순한 보호 공간이 아닙니다. 이 주머니는 아기 캥거루에게 완벽하게 최적화된 움직이는 인큐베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기는 주머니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어미의 젖꼭지를 찾아 입에 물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한 몸처럼 젖꼭지에 매달려 눈을 감은 채 성장에만 몰두하는 것이죠. 주머니 안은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아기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 물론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며 아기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젖의 성분이 아기의 성장 단계에 맞춰 변화한다는 점입니다. 처음 태어난 아주 작은 아기에게 필요한 영양분과 조금 더 자라 눈을 뜨고 바깥 세상을 궁금해하는 아기에게 필요한 영양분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어미 캥거루는 이 모든 것을 정확히 알고 아기의 필요에 맞춰 젖의 성분을 조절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머니 안에서 안전하게 잠들고 어미가 주머니를 열어 새끼를 확인하거나 돌보는 모습은 자연의 정교함에 대한 깊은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곳에서 아기는 외부 환경의 위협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받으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으며 기적처럼 성장해 나갑니다. 어미 캥거루의 주머니는 그야말로 생명의 신비가 움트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미 캥거루의 주머니가 생명의 신비가 움트는 공간이라는 사실은 정말 놀랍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연은 캥거루에게 한 차원 더 높은 생존의 지혜를 선물했습니다. 어미 캥거루는 이미 주머니에 새끼를 품고 있는 상태에서도 다시 짝짓기를 하고 새로운 생명을 잉태할 수 있답니다. 어미의 자궁 안에서 수정된 배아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성장을 잠시 멈춘 채 조용히 다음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연 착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지연 착상 메커니즘은 그야말로 자연이 설계한 마스터 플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주머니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는 아기가 있는 동시에 어미의 몸속에는 또 다른 생명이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이 놀라운 번식 전략은 특히 호주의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캥거루 종족을 지켜내는 핵심적인 비결이 됩니다. 가뭄이나 산불처럼 혹독한 자연재해가 닥쳐 식량 부족이 심화될 때 어미 캥거루는 자궁 속의 배아 성장을 멈춘 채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그리고 환경이 다시 좋아지면 마치 스위치를 켜듯 멈췄던 배아의 성장을 재개하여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이죠. 이는 마치 자연이 캥거루에게 준 생명의 비상 버튼과도 같습니다. 주머니 속 아기가 위험에 처하거나 혹은 주머니에서 나와 독립할 준비가 되었을 때 혹은 환경이 번식에 유리하다고 판단될 때 어미는 이 대기 중인 배아를 다시 활성화시켜 또 다른 생명의 순환을 이어갑니다.
이렇게 캥거루는 한정된 자원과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종족을 번식시켜 나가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어미 캥거루의 이러한 복합적인 번식 전략은 정말 경이롭지 않나요? 주머니 속 어린 새끼에게는 그 성장 단계에 맞는 특별한 젖을 먹이고 동시에 주머니 밖으로 나와 이제 막 독립을 배우는 조금 더 큰 새끼에게는 또 다른 성분의 젖을 공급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자궁 속에는 다음 세대를 위한 배아가 대기하고 있으니 한 어미 캥거루가 동시에 세 단계의 생명을 품고 돌보는 셈입니다. 이는 생존의 예술이라고 부를 만한데요. 지연 착상과 맞춤형적 공급, 이 모든 정교한 전략들은 호주의 혹독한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하기 위해 진화해온 캥거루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광활하고 때로는 황량하기까지 한 호주 대륙에서 가뭄과 식량 부족, 그리고 수많은 포식자들의 위협 속에서도 캥거루 종족이 굳건히 살아남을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살아남는 것을 넘어 위기 속에서도 생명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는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해온 것이죠. 어미 캥거루가 주머니 속에 어린 새끼를 보살피고 주머니 밖으로 나온 큰 새끼를 교육하며 동시에 자궁 속에서 다음 세대를 기다리는 배아를 품고 있는 모습은 정말이지 압도적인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이 순간 우리는 캥거루의 출산 방식이 단순한 생식 행위를 넘어 혹독한 자연에 맞서 종족을 보존하기 위한 가장 완벽하고 치밀하게 설계된 생존의 드라마임을 깨닫게 됩니다. 생명의 위대함과 자연의 지혜에 대한 깊은 감동이 밀려오는 순간이죠. 캥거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생명의 경이로움을 일깨워주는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진화하고 적응해온 자연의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이 가장 완벽한 생존의 해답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며 인간 중심적 사고를 넘어 자연의 다양성과 그 속에 담긴 지혜를 존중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캥거루의 주머니는 단순히 아기를 키우는 공간이 아니라 수많은 생명의 역사와 자연의 위대함이 담긴 움직이는 요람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